아침에 어젯밤 내린 소나기 때문에 안개가 자욱합니다. 야, 햇살이 싹 들어오니까 분위기는 좋습니다. 공기가 맑고 청명하니까 기분이 산뜻합니다. 오늘도 안전산행 할 수 있도록 잘 도와주십시오. 야, 근데 여기서
고맙습니다.
현재 한 850 정도 됩니다. 올라오는데 사구심 하나 바로 보이는데 자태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야, 예쁩니다. 아, 고맙습니다. 보자. 아, 멋집니다. 이탈이 심하니까 자삼이 없네. 감사합니다.
오늘 씨앗을 챙겨오더라.
현재 8, 900, 저 위에가 1000 정도 되는 능선인데 8, 900을 오르내리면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아주 좋은데 일단 흔치는 않습니다. 잘, 오늘 시작이 괜찮은 삶을 봤으니 천천히 한번 다니면서 섬세하게 한번 둘러볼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분위기는 좋습니다. 고목들이 즐비합니다.
900의 능선 아래쪽으로 좀 내려오다 보니까 종자가 드디어 보입니다. 야, 오행이 요 고래는 좀 강성이 많네. 어이구, 요 아래쪽에는 보니까 이제 거꾸로 이제 되려고 하는 어린 유생도 보이고, 야, 분위기가 일단 좋습니다. 여기는 새들이 노는 자리가 확실하네. 아, 상구심이 하나 딱 더 있습니다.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곳은 이제 해마다 조복삼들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내도 한번 확인해 보고 괜찮으면 채취를 하든지 하겠습니다. 종자는 제법 있습니다. 오행도 예쁜 오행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야, 일단은 감사합니다. 아, 요 일대는 잘 탐색을 해야 되겠네. 요 계곡 자체에 지금 오행이 쉽게 발견되는 거 봐서는 새들이 배설을 많이 하는 그런 곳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일단 기분이 선뜻한데, 어이구, 저 상구심 하나 또 있다. 야, 상구심 하나 또 다시 있어요. 와, 아직 꽃도 피질 않았습니다. 지대가 조금 높고 북향을 끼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야, 희한하네. 여기 종자가 제법 있는데. 고맙습니다.
너덜지대 구간 탐색 중입니다. 분위기는 딱 좋은데, 너덜지대에 이탈이 좀 심한 구간. 화구심을 보고 나니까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듯이, 눈이 새롭습니다. 오, 와, 이건 오행이 이렇게 크노. 와, 큰 오행입니다. 큰 오행. 와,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탐색을 하는 중에, 아이고, 요 골 자체의 종자가 제법 새들이 배설했는 오행이나 밥도 등이 종종 보이니까 유심히 정밀적으로 탐색하고 있습니다. 너덜지대의 좌우로 주로 삼이 자생하기 괜찮은 조건이라서 이 지대가 다니기는 좀 위험하긴 해도 그런 데는 둘러볼 만합니다.
아따, 꽃향기가 많이 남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채취할 만한 거 보이면은 다시 이어갑니다. 꽃을 피우기 직전의 작대가, 아, 또 상고심이네. 야, 이제 꽃이 피려고 폼을 잡네요. 거대한 고목나무들 즐비한 곳에 새가 배설을 했는 것 같네요. 천천히 한번 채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뭐야. 아이고. 아, 오늘 뭐 갖고심 뭐, 갖고심이 이렇게 많노. 감사합니다. 이거 뭐 어행도 보이고 계속. 아, 요 골짜기는 벗어나지 말아야 되겠네. 아, 사구심이네, 사구심. 아이고, 사구심이 가지가 <laughs> 꺾였습니다. 이야, 이럴 수가 있나. 아, 새가 이렇게 많이 오는 자리는 정말 만나기 힘든데. 고맙습니다. 예쁜 사구심. 또 사구심 또 하나 발견했어요. 야, 오늘 땡 잡았습니다. 야, 참 이럴 수가. 멋집니다. 아이고, 배도 치라고. 감사합니다. 완전 good입니다. Good. 야, 이 무슨 나무야? 야, 이 나무가 완전히 그늘을 딱 감쌌는데, 이 나무 밑에 지금 요 한 자리에서 사구심이 두 채가 발견됐어요. 와, 멋집니다. 오늘 기분이 대길이네요. 나를 잡은 듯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천천히 한번 재심을 해보겠습니다. 가끔씩 이런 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오늘은 희한하네. 정말 세상의 운입니다. 야, 삼구심인데 이거는, 와, 삼구심이 세력이 상당히 좋은데, 야, 자상 같기도 하고 바로 옆에 각구심도 하나 있어.
야, 오늘 흐뭇합니다. 채취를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아, 나 오늘 삼이 자주 보이니까 이상한데. 지대가 지금 해발 한 950에서 980 정도, 그 정도 됩니다. 바로 위에가 첫능선인데 지금. 감사합니다, 오늘. 아이고, 길이 다 막혔네. 아, 능굴이 사위질빵. 와, 사위질빵 엄청나게 우거졌네요. 와, 우거지고 막히고 해가지고 지금. 아이고, 빠져나가는 게 장난 아니네. 엄청, 아이고, 와, 이 넝굴 속에도 이래. 와, 희한하다. 이럴 수가 있나. 아, 완전히 넝굴로 꽉 찼는데 지금. 아, 이상한데. <laughs> 고래 뭐 종자가, 야, 이거 뭐 상구심 아닙니까? 아, 참 별일이다, 별일. 와, 이거 멋진 곳인데 이거는. 야, 그늘 밑에 상구심이 이렇게 자생을 하고, 하여튼 간에 오늘 좋은 구강자리 하나, 멋진 구강자리 확보를 했습니다. 야, 이상하네. 멋진 구강자리가 되겠습니다. 와, 종자가 뭐 이럴 수가 있나. 이 새들이 오랜 세월 동안에 여기에 배설을 하고 날아가고 했는 것 같습니다. 야, 별꼴이네. 산행하면서 이런 거는 거의 보기 드뭅니다. 거의 보기 힘든 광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넝굴과 절벽에, 넝굴과 절벽 지대인데 얘는 사람 발자국이 하나 없나. 사람 발자국도 하나 없고 참 대단하네. 이상합니다, 이상해. 사구, 이제 뭐 사구 때 하나 보이면 또 다시 찍든지 하겠습니다. 아주 신기한 광경입니다. 오늘은 넝굴 속에서 시간을 다 보냅니다. 머리가 다 엉클어지고 지금 엉망이네. 넝굴 속에서 또다시 사구심 하나 발견했어요. 넝굴 속 사구심 대박입니다. 야, 예쁩니다. 바위 틈 사이에, 바위 틈으로 지금, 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good입니다. Good. 칡넝굴이 모져 있는 속에 보니까 또 사구심입니다. 야, <clears throat> 오늘 사구심이 풍년입니다. 오늘 이런 날도 있네. 감사합니다. 오늘 와, 대박이다, 대박. 진짜 대박입니다. 와, 진짜 대박. 와, 채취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사구심을 그냥 밥 먹듯이 보이네. 이상하네. 와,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따, 다이렉트로 올라오니, 빡십니다. 경사각이 높아서, 거의 뭐 75도, 80도 각이라서 땀이 벌벌 납니다. 등과 이마에 줄줄. 해발 900의 능선이 나와갑니다. 아이고, 하산길도 힘드네. 하산길도, 야, 저 능선을 넘어서 하산합니다. 야, 발걸음도 가볍게 하산 중입니다. 아따, 오늘은 가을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힘들고 빡신 산행이지만은 그래도 성과가 이만저만한 게 아닙니다. 구강자리를 하나 확보를 했다는 것 자체가 대박입니다. 구강자리가 해발 850부터 1100까지 그 정도의 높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는 한 번도 안 가봤던 곳인데 하여튼 느낌대로 제대로 된 자리를 만난 것 같습니다. 오늘 산행하신 일행분들 감사합니다. 모두 예정된 시간에 안전하게 귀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시원, 이제 바람, 하산길이니까 발걸음도 가볍고 바람이 살랑살랑 시원합니다. 맨날 이럴 수는 없지만은 이런 날이 그래도 연중 몇 번은 됩니다. 고맙습니다. 신령님 고맙습니다.